다시 한번 시작.
쪽쪽쪽.
아니 뭐해 너네. 아니 얘네 진짜 밴쿠버 세즈를 들으라고. Good afternoon everyone. 밴쿠버 세즈 티어 토너먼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초월자 불멸 Radiant인데 보시다시피 초월자가 다섯 명밖에 안 구해졌어요. 자, 그래서 이 다섯 명 중 한 명이 이제 초월자 대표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따가 불멸 대표, Radiant 대표를 할 건데 초라해. <laughs> 자, 그래서 이 중에 한 명은 이제 문상 십만 원을 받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고, 오늘 대표자를 한 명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월자들 마이크 켜봐. 초월자들 오 초간 단속 발사!
와.
초라하게 할래? 아, 다시 힘차게 오 초 단속 발사! 자, 밴쿠버 세즈 시작합니다. 자, 밴쿠버 세즈 앉아. 뭐야 너, 뭐야 너? 야, 이거 내일 일 분 컷 난다 했지 내가 이거. 자, 밴쿠버 세즈 일어나. 앉아. <laughs> 야! 삼십 초도 안 됐어! <laughs> 어떡해, 망했어. 일 분도 못 채웠어 얘네들. 자, 이제 여태까지 연습 게임이었고 삼십 초 컷 나면 안 된다. 자, 밴쿠버 세즈 Q skill. 자, 밴쿠버 세즈 W. <laughs> 자, 밴쿠버 세즈 따라오세요. 점프! 잠깐만, 밴쿠버 세즈 멈춰. 밴쿠버 세즈 따라오세요. 뭐야? 앉아. 밴쿠버 세즈 멈춰. 밴쿠버 세즈 따라오세요. 밴쿠버 세즈 멈춰. 밴쿠버 세즈 저 오브 챙겨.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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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밴쿠버 세즈 멈춰. <laughs> 야, 이거 뭐야? 초월자 왜 이래? 야. <laughs> 아, 어떡하냐. 아, 나 진짜 제트가 또 이겼네. 일 분 됐나? 일 분? 한 번만 더 해볼까? 시작합니다. 궁! <laughs> 나가라. <laughs> 밴쿠버 안 했어. 자, 따라오세요. 오, 밴쿠버 나 봐봐. 레이나에 뭐 이상한 게 느껴지지 않아? 가야 되나? 오멘은 돈 거 같은데 왜 돌았지? 어? 나 빼고 왜 다 돌았지? 밴쿠버 로프 타. shift 눌러, shift! <laughs> 그래서 멈춰. 다시. 자, 밴쿠버 따라오세요. 아, 아, 나 진짜. 밴쿠버 저쪽 벽 붙어세요. 아니, 이쪽 벽, 이쪽 벽, 이쪽 벽. 어, 밴쿠버 나 봐봐. 밴쿠버 앉아. 밴쿠버 Z 이쪽 벽. 밴쿠버 오멘 이쪽 벽. 개코는 이쪽 벽. 개코, 개코. 어이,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어. 야, 나 죽는 줄 알았잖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자, 밴쿠버 일어서고. 밴쿠버 나 봐봐. 밴쿠버 Z 봐. 밴쿠버 다시 나 봐봐. 다시 Z 봐. 어, 밴쿠버 나 봐봐. 밴쿠버 개코 궁. 오케이, 밴쿠버 궁을 Z한테 써. 밴쿠버 오멘 궁 준비. A 사이트로 타. <laughs> 야, 이 바보야. 밴쿠버 Z 궁. 밴쿠버 한 발 쏴. 한 발 더 쏴. 오, 야, 진짜 잘한다. 밴쿠버 개코 궁. 최대한 멀리 보내. 최대한 멀리 보내.
자, 이렇게 하면 제트 밀크베어 승리! <laughs> 삼 연승 하잖아 혼자. 결승 때 재밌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초월자 그래도 일 분은 넘겼다. 다행이다. 불멸, 저희가 불멸 세 분을 모셨습니다. 얘 안 봤어? <laughs> 잠깐만, 얘 안 봤다는데? 규칙 몰라 그러면? 그래도 불멸인데 나도 불멸 한 번도 못 가봤는데 밴쿠버 세즈 잘하겠지. 게임 자체를 잘하니까 그렇겠지, 그치? 삼십 초만 넘기면 돼. 삼십 초만 넘기자 제발. 자, 그러면 밴쿠버 세즈 불멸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 풀어봐. 불멸 오 초 남았어. 발사!
와. 와.
<laughs> 좋았어. 그럼 밴쿠버 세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 봐봐. 오, 그래, 불멸은 좀 다른데. 밴쿠버 세즈 나 봐봐. 밴쿠버 세즈 다시 정면 봐. 다시 나 봐봐. 밴쿠버 세즈 따라오실게요. 멈춰. 밴쿠버 세즈 멈춰. 야, 내 삼십 초 넘기라 했잖아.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야, 불멸 뭔데? 아, 나 진짜 다시 다시 다시. 야, 불멸 불멸부터는 그 랭커 아니야? 랭커? 자랑해보자. 어? 브론즈만 못하면 어떡해.
A few moments later.
밴쿠버 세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쿠버 세즈 레이즈 앉아. 밴쿠버 세즈 네온 앉아. 제트도 앉아. 네온 일어나. 레이즈 일어나. 점프. 오, 밴쿠버 세즈 다 일어나. 밴쿠버 세즈 권총 꺼내. 밴쿠버 세즈 셰리프 꺼내. 밴쿠버 세즈 밴달 꺼내. 오퍼 꺼내. 오, 연습 게임 있으면 그래. C사이트로 이동할게요. 오, 밴쿠버 세즈 따라오세요. 멈춰. 밴쿠버 세즈 멈춰. 따라오세요. 오, 좋아 좋아. 그래, 불멸 이거지. 밴쿠버 세즈 따라오세요. 밴쿠버 세즈 칼 들어. 네오나 레이즈 기다려야지. 오, 밴쿠버 세즈 멈춰. 저쪽 벽에 붙으세요. 우, 밴쿠버 세즈 오퍼 꺼내. 밴쿠버 세즈 저쪽 벽에 붙어. 아니다, 이쪽 벽, 이쪽 벽. 오, 자, 밴쿠버 세즈 저쪽 벽. 자, 밴쿠버 세즈 네온부터 애국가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 빠뜨고 딸도록.
이렇게 멈춰. 자, 레이저 멈추 시작.
하.
야, 이 바보들아! 아니, <laughs> 불멸들 뭔데? 아, 불멸들 똑바로 안 하지. 브론즈가 와도 브론즈가 이길 수도 있겠는데 이거? 진짜 제대로 대표자 뽑아볼게요. 자, 밴쿠버 세즈 앉아. 밴쿠버 세즈 일어나. 밴쿠버 세즈 앉아. 밴쿠버 세즈 일어나. 밴쿠버 세즈 앉아. 일어나. 밴쿠버 세즈 일어나. 밴쿠버 세즈 왼쪽 봐. 밴쿠버 세즈 다시 앞에 봐. 밴쿠버 세즈 왼쪽 봐. 밴쿠버 세즈 오른쪽 봐. 밴쿠버 세즈 앞에 봐. 다시 오른쪽 봐. 아, 앞으로 한 걸음 시작. 요, 밴쿠버 세즈 앞으로 한 걸음 시작. 밴쿠버 세즈 두 걸음 시작. 오케이. 밴쿠버 세즈 세 걸음 시작. 그렇지. 오퍼 들어. 밴쿠버 세즈 칼 들어. 밴쿠버 세즈 권총 들어. 제트 뒤로 돌아. 와! 예, 밴쿠버 세즈 네온 너 일 번, 밴쿠버 세즈 레이즈 너 이 번, 제트 너 삼 번, 밴쿠버 세즈 일 번 앉아. 밴쿠버 세즈 이 번 앉아. 일 번 일어나. 삼 번 앉아. 밴쿠버 세즈 삼 번 앉아. <laughs> 예, 밴쿠버 세즈 네온 너 일 번, 밴쿠버 세즈 레이즈 너 이 번, 제트 너 삼 번. 야, 솔직히 이거 고난이도이긴 했어. 어, 너무 어려운 거 내긴 했다. 미안하다 제트야, 이거 어려웠다. 자, 밴쿠버 세즈 일어나. 밴쿠버 세즈 이 번 앉아. 밴쿠버 세즈 일 번 앉아. 밴쿠버 세즈 일 번 일어나. 밴쿠버 세즈 이 번 일어났다가 앉아. 밴쿠버 세즈 일 번 점프해. 밴쿠버 세즈 이 번 네온 봐. 밴쿠버 세즈 일 번도 이 번 봐. 밴쿠버 세즈 서로 뽀뽀 소리 시작. 뭐 뭐야? 한 거야? 다시 한번 시작.
쪽쪽쪽.
아니 뭐해 너네! 아니 얘네 진짜 밴쿠버 세즈를 들으라고. 아, 검앤더머야 진짜 얘네. 아니 불려. <laughs> 자, 이번에 진짜 뽑아보자. 자, 밴쿠버 세즈 점프. 밴쿠버 세즈 궁. 잠깐만, 나 진짜 재밌는 거 생각났어. 과연 이 셋 중에 누가 제일 빠를까? 무한 스킬로 했을 때. 자, A 사이트 마지막에 찍는 사람 죽는다. 무한 스킬. 자, 네온 승리!
어!
<laughs> 그래, 이 바보들아.
어!
자, 이렇게 하면 불멸 대표자는 섹시 함성준. 자, 이러면 밴쿠버 세즈 불멸 끝. 잠깐만, Radiant 제발 Radiant 와주세요. Radiant 제발 제발 한 명만. 자, 여러분들, 자 그러면 Radiant는 어... 한 명밖에 안 구해진 관계로 제가 이 나코리안 Radiant 출신이거든요. 그래서 Radiant 결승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코리안이 이제 Radiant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초월 불멸 레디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자, 다음 영상은 제가 결승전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바이바이.